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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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처음 뵙겠습니다.
되셨나요?
놀랍게도 추천해주신 플레임님은 오실 때 딱 제 닉네임만 똑바로 썼는데 오늘 캡틴잭님은 딱 탬탬버린만 잘못 썼네요.
네.
<laughs>
아, 어이어이 버린이야.
템, 템, 템자 어이, 어이 아니에요?
너무하신다 진짜로.
죄송합니다.
저도 어이어이 잭이라고 쓸 거예요.
아, 아, 캡틴 잭은 에바잖아요.
캡틴 잭.
어, 어질어질하네 벌써부터.
<laughs> 저요 아직 시작도 안
벌써
네, 저
했는데.
안 했는데.
오늘 좀 기대하고 왔어요.
네.
힐링 캠프라고 해가지고 제가 최근에 좀 멘탈이 많이
어, 기대하고.
네.
힘들었었거든요.
아.
그래서 좀 고민 들어주고 뭐 이런 방송인 거죠?
아, 맞아요. 아, 예.
그쵸. 고민도
맞죠?
음, 이름을 괜히 짓진 않았을 거잖아.
풀어드리죠.
힐링 캠프라고.
아,
맞잖아.
맞죠?
그죠.
그쵸.
들어올 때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왔던 사람들이 "아 다음 게스트분은 이렇게 보고 왔는데 너무 힐링 받았어요." 이렇게 가시면은
이제라도 솔직히
네.
누가 봐도 힐링을 받았기 때문에 웃으면서 떠날 수 있었던
말하자. 힐링은 사명이 하는 거고
어, 아, 근데
거거든요.
그치.
당신은 힐링 포션 역할이라고.
어, 맞는 말인 것 같아. 이 에너지에 지금 취했어 벌써. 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런가?
저희가 이제 또 누가 좀 더
아.
응.
믿을 만할지 첫인상 투표를 하는데 오늘 또 캡틴잭님이 자나떼 멤버분들을 검색해보면서 판단하는 모습에 한 번쯤 저희를 검색해서 믿을 만한 첫인상 투표를 할 수 있을
응.
저는 티어보다는 승률을 많이 보거든요. 승률 오십오 퍼센트 굉장히 믿음직스러운데?
음.
오!
그쵸.
어우, 되게 좋아요. 이춘향님은 워낙 게임을 오래 하셨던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기본 센스로 하지 않으실까 싶은데?
어.
네, 저도 저도 팔 년 했는데.
오케이. 팔 년이요? 아, 근데 즐기신 거잖아요.
네, 저
즐기신 거잖아요.
아, 예, 예.
팔 년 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마마님.
오늘 아트록스 할 예정입니다, 캡쟁님.
와, 마트록스!
어 연습도 해왔네.
그러게 연습도 해오셨네?
아, 네.
당연하죠.
그럼 캡틴님의 분석력으로 저희 첫인상 투표 어떻습니까?
일-
일 위부터 사 위까지 정해주세요.
부부젤라삐님 제일 여기서 믿음이 갑니다.
오,
굉장히 신뢰도 백 퍼센트.
아, 감사합니다. 제가.
신뢰도 백 퍼센트. 누가 팔 년 하셨다고 하셨죠?
그 어이어이 버린이요.
아, 템템. 근데 팔 년에서 혹시 최고 티어가 어디셨어요?
아, 근데 이거 말하기가 좀 그런 게 골드긴 한데 그 유미로 올라가.
오, 골드 좋아.
유미, 유미, <laughs> 유미 골드.
아, 유미, 유미 잘해서 올렸으면 됐죠.
아, 골드는 들어.
골드는 골드 맞잖아. 나는 근데 이런 거 되게 싫어. 막 유미로 골드를 찍으면 골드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분들 꽤 있는 것
아.
아.
같은데. 아, 근데 어쨌든 유미를 하면 골드 실력은 맞잖아. 어.
어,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은 처음이라 살짝 감동 받을지도.
맞지.
<laughs>
어머, 힐링돼 벌써.
어. 아니 그러니까 부러우면 님도 유미 하세요 이렇게 말하면 돼요. 맞잖아요.
어.
님도 유미해서 티어 올리면 되잖아요 라고 말하면 되지.
어.
어.
일 위 삐부, 이 위 탬탬버린?
굳이 순위를 매겨야 될까요? 승부의 세계가 아닌 저희는 이제 힐링을 하러 온 그건데.
그래서 사 등이 누구죠?
그래서 누군데요?
아 그럼 취소하고 듣고 가자.
아, <laughs> 그러니까.
아유, 다들 말해야 돼요?
그럼요.
딱히 이름으로는 말 안 하고 승률 사십일 퍼센트신 분.
어, 난데?
어?
<laughs> 저 사 등이에요? 아까 전에 골드 간 거면 골드입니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참.
어이어이 가자.
멘탈 꽉 잡아야겠다. 여기 쉽지 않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나?
음.
흘렸어요.
살렸어요.
살려줘!
오호.
미드.
이거, 아, 이거 아닌데? 이게 아닌데?
네.
확인.
아!
아, 비붕 안 돼!
아, 베이비!
맞짱 떠, 맞짱 떠.
오케이. 안 마, 안 맞고 는 중.
멍청이인 척.
어, 잠깐만.
아.
그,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갱이.
오, 맞췄다.
그니까 지금 애쉬가 할 수 있나?
그치.
저 가볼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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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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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라?
몰라?
파이팅! 비트록스!
아, 아, 트럭 할 수 있다.
<laughs>
<laughs> 나 너무 찐따야. 나 질량 어마무시하겠다. 못 보겠어.
음.
<laughs> 왜, 왜, 왜?
오.
어떤데?
이런 재미.
대박! <laughs> 나이스.
오케이. 일 승.
팀이지.
든든해.
이겼다.
아, 지금 몇 판 남았지? 여섯 판 남았나?
아, 너무 그 도망가고 싶어하는 것처럼 왜 하나하나
아직 반도 안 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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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아니에요.
세시는 거예요?
전혀 아니에요. 찐 서포터로 캐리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
어, 될라나?
안 울 자신 있으면 하세요.
될라나? 응.
케이틀린? 나미지. 캐틀나미는 국룰이지. 저 정말 순전히 믿고 갑니다.
네. 저, 저를요?
우와.
우리가 킹메이커야.
손님 믿고 갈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진짜 우시는 거 아니야?
단결할까?
아, 안 되겠다. 아, 남이 너무 욕심이었나?
음.
여러분들을 너무 많이 믿었어요, 제가. 카타만 봐요. 조심.
네.
들어, 카타 들어오면 스턴. 들어오면 스턴.
네.
I know.
아이, 어, 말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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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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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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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무나, 아무나, 다 조져, 다 조져, 다 조져, 다 조져.
나이스, 나이스. 아무나 저만.
나이스.
확실히 가진 게 없는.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죽여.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니, 어떻게 거지?
나이스.
어?
어?
너무 좋다. 컷.
아니,
나이스.
나이스.
너무 달고? 오이? 너무 쉽게 이겼잖아.
골!
아, 근데 매혹이, 마지막 매혹이 캐리했어.
아. 네.
이거 아리 칭찬드립니다.
아, 접니다, 접니다.
오!
으아, 감사합니다. 히히.
음, 딜량 그래프가 이래야 이길 수 있구나.
우리 네 판 했나?
좋다.
몰라.
저도 몰라요.
다섯.
어, 돌리다 보면 끝나겠죠.
너는
<laughs> 어,
어, 이상하네.
이게
끝났네. 어.
<laughs> 내가, 내가, 내가 두 판만 잘 버텼어도.
정글 좀 시작할 걸 내가. 내가.
한번 가볼게요.
딱 한번 가볼랬는데.
사이온 궁 터진 거 아닌가?
어, 누구 텔, 누구
어, 어, 어.
어,
텔, 누구 텔, 누구 텔, 누구 텔.
렌, 렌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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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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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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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어.
제, 제, 죄송함, 죄송합니다.
예상하지 못했어, 이 모든 걸.
나 자는 중, 자는 중.
죄송합니다. 뭔가 해, 도와주고 싶었는데 뭐 하려다가.
아이고.
마음만 받을게요. 마음만.
알겠습니다. 다시 밑에 갈게요, 그러면은.
마음만. 영혼 맛있으세요?
<laughs>
어허.
응, 사이온 어디 갈지 몰라요.
좋아요.
사이온, 사이온, 사이온.
미드!
안 돼, 사이온 저거 왜 이렇게 세?
어머! 아야, 나 이동을 못해.
개무시해.
<laughs> 어, 근데 이거 조이가 징크스한테 간다.
후지파.
어, 잠깐만, 나 왜, 왜 이렇게 갔지?
여긴 괜찮아요.
어머, 나, 나 어떡해.
빠지죠, 빠지죠. 어, 랜턴, 랜턴, 랜턴.
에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 무서워, 무서워!
정글!
아이고!
너무 쿨해. 너무 쿨해. 뭐야, 뭐야, 왜 잡았어요?
<laughs>
버섯 열심히 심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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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네, 심는 중.
오케이. 오, 이니시 과감해. 오케이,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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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우와!
오케이, 잡았고.
아!
일단 시체 빠지고, 시체 빠지고.
터졌다!
어, 빠지면서, 천천히 빠지면서.
오!
어, 나이스.
Good.
어, 천천히 빠지면서.
오! 이겨다리!
슬로우 걸었어, 슬로우 걸었어, 슬로우 걸었어, 슬로우 걸었어, 슬로우 걸었어요.
저 졸아요.
아이고, 까비.
꿀.
지금 돌아요? 괜찮아요, 돌아도.
네.
했어, 했어.
아!
돌 수 있죠. 나이스 커트.
잠겼어요. 잠이 확 깨네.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부서져.
오케이, 점멸 뺐어요.
아, 좋아요.
안전해요. 여러분들은 안전합니다.
와!
와, 네 명 다 깔렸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죽였어, 죽였어.
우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오야.
빠져야겠다.
으악, 세윤! 미쳤다. 얼려버려. 그냥 도망가.
도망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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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망쳐.
오케이. 이대로 bottom 쭉 밀죠.
오케이.
아, 아.
오! 좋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지켜드리겠습니다.
굿.
이야, 무쌍이야.
그냥, 그냥 터져버렸어! 오,
아, 이번 판 전부 다 잘해줬다.
어. 여기 와드.
뭐 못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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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여기 와드. 아, 핑 찍으려다가 풀 써버렸네.
적팀 못 봤지? 괜찮, 괜찮.
아니, 봤어. 와드 지우다가.
봤어? 아, 그래?
봤어요?
<laughs> 봐버렸어요.
아, 그래?
그냥 피했어요.
바로 달렸나 보네. 틀렸나? 어, 나이스.
예, 끌렸어요.
잘했다.
내가 한번 텔 타고 봄.
어, 태?
오? 어, 근데 만나고 없네?
어? 어? 어?
어?
어, 잠깐만, 저
어, 어,
만화가 없네?
끌렸거든요?
잠깐만.
나 죽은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참. 어, 근데 오셔서 마나, 마나가 없, 어.
아, 이거 설마 제가 또 오늘 텔을 타버려서.
갑자기 그거 대통령 느껴지는데?
약간 겹쳐 보인다.
뭐라?
난난.
나이스!
나이스! 어!
솔킬 뭐냐고!
이게
아니, 밀고
소기.
top이니까.
있었다고!
아, 이런 열렬한 반응 너무 좋습니다.
어.
어, 오공 내려가요.
아, 때리고 싶어.
아이고, 미안해. 나 그걸 못 맞췄어. 어떡해. 아이고, 나 초식이 왜 썼어? <laughs> 잠깐만. 망했다!
이거 아무 똥캔대한 나의 잘못이 크다.
<laughs>
저 딜 일 등이에요.
감사합니다.
와, 마트록스.
마마님, 너무 잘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투표도 한번 들어볼까요?
근데 막판은 저는 마마님한테 좀 멋있음을 느꼈습니다. 마마님 일 픽 드릴게요.
아, 이야.
마마님 일 픽. 두 번째는 그래도 제 supporting을 해주신 춘향님, 마지막은 음, 아무무, 그 다음에 모르가나.
어?
아.
<laughs> 삐뿌님 저한테 그 bottom 와가지고 쫄란스럽게 만들어
나 삼 등이야? 나 왜?
아니, 아니, 근데 이상하게 로밍만 가면 자꾸 죽어버려가지고.
버리신 그, 그, 아니 자꾸 아리로 bottom 한번 왔다가 가시고 모르가나도 한번 텔 탔다가 한번 가시고 뭔가 이 평화로운 bottom 라인전이 되게 어지러워졌다 할까?
그, 그.
어, 어, 막, 막판 이것 때문에 <laughs> 재밌게 했어요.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그럼 힐링캠프 소감도 들어볼까요?
미가미. 음.
이게 웃음이 끊기지가 않아가지고 어,
우와!
다행이다.
게임하는데 화가 나지 않아. 너무 즐거웠어요. 재밌게 즐기고 갑니다.
음.
우리 또 힐링캠프의 마지막 인사가 있어서 그러면 인사 마지막으로 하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 인사 뭐죠?
자, 네. 잘 들어, 잘 들어주세요.
기대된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와!
나 이렇게 화이팅 많이 받아본 거 처음이야.
<laughs> 화이팅!